안녕하십니까. 오늘 월요일인데 어제 일요일날 그 추석 경매장에서 나왔던 돌 중에서 흥미있는 돌을 골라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것은 그 전주명품에서 나온 만호석들 종류인데 만호의 이 문양이 아주 특이하게 나왔습니다. 이것은 이건 또 지문 만호의 일종인데 이것도 좀 특이한 만호라고 문양이 아주 특이합니다. 이것도 지문 만호 종류인데 문양이 아주 특이하게 나왔죠. 만호는 그 불, 라이트를 비춰가지고 빛이 통과가 잘 되면 좋은 제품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불 비춰가지고 지금 통과가 잘 되는지 검사하고 있습니다. 이것도 아마 내몽고 쪽에서 온 만호인데 빛이 잘 통과하는 거 보니까 좋은 것 같죠. 이건 대박스톤 경매장에서 나온 그 것들인데 이건 인상석이라고 해서 사람 모양을 하고 있죠. 네, 재미있게 그 눈이 웃는 눈꼬리를 가지고 있고, 이거는 인상이 좀 지저분합니다. 이거는 작품석으로 보입니다. 요건 타조 모양을 한 돌인데 머리하고 이 꼬리 부분 푸짐하라고 합니다. 이거 문양석인데 이거는 고목나무가 이렇게 딱 멋있게 서 있는 것 같고, 꽃돌입니다. 이거는. 이건 문양 꽃돌이 아니고 문양인데 이건 꽃돌 맞고요. 꽃돌인데 꽃이 자잘한 게 꼭 매화꽃이 흩어지게 피어 있습니다. 요거는 목단 모양 꽃돌인데 이것도 매화 문양 꽃돌입니다. 이것도 꽃돌이고요. 문양석입니다. 이거는 무슨 해마 같은 게 문양이 있죠. 요거 폭포석입니다. 이게 깻목석의 틈새에 폭포가 멋있게 이게 형성이 되어 있죠. 요거는 옥 재질의 두꺼비를 갖다가 조각한 거라고 합니다. 가공석이죠. 요거 이질석 위에 이렇게, 이렇게 하얀 게 서 있어가지고 특이해서 갖고 나왔습니다. 이거는 인상석입니다. 재밌는 얼굴 표정이 나와 있죠. 이거는 백옥수석에서 나왔던 돌들입니다. 이게 강원도 영월에서 나온 설산이라 그러는데 그 높은 뾰족한 산에 그 눈이 막 흘러내리는 형태죠. 이거는 남한강 미석인데요. 미석 오른쪽에 여기 사람이 이렇게 앉아서 기도하는 형상으로 보이고, 이거는 미석에 다리 이렇게 딱 떠 있는 문양이 있습니다. 아주 미석 쳐놓고 좀 특이하죠. 관통석입니다. 이게 요거는 초코석이라고 그러는데 초코석의 범위를 잘 모르겠어요. 이거는 인상석입니다. 코가 아주 크게 아주 왕코죠. 아주. 이건 자연산 거북이 무령입니다. 저, 거북이 가끔가다 조각해서 이렇게 나온 거 봤는데 자연산을 처음 봅니다. 이거는 폭포가 이렇게 있는 폭포석입니다. 요거는 아마 덕산 쪽에서 나온 돌 같은데 관통이 아주 크게 나와 있습니다. 이것도 덕산 관통석입니다. 촉 같은 게 아주 잘 살아있죠. 이거 강원도 영월의 설산입니다. 이게 뾰족한 산에 눈이 막 흘러내리는 그런 모양을 하고 있죠. 이 강원도 이 남한강 미석입니다. 이게 오른쪽에 기도하는 여인 모습이 있죠. 이거는 산 위에 달이 떠 있는 그런 모양이 여기서는 또 무역을 여러 가지로 하는 겁니다. 재밌네요. 요거는 관통석입니다. 남한강 관통석.